그중에서 어르신이 보시고 우리 마을에 이런 사업은 꼭 해야겠다.
우리 동네에서 찬성이나 하면 좋겠어.
작은 음악회를 개최하는 건 어떻겠는가. 그 다음에 추억 담기.
멘트 좀
되셨습니다.
네. 아이고.
투표를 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?
마을에서 음악회 하면은 그 사람들이 모여서 즐거운 일도 있고 좋을 것 같아요.
안전마을 파이팅!
나는 노래 부르고 활발하게 놀고 또 이런 거를 좋아하고.
잘하셨습니다. 네. 여기는 안전마을이에요. 보시고 안전마을이고.
자치회장인데요.
안전마을은 여기 주위에 극락초교, 여기 유덕초교, 또 중학교가 있어요. 그런데 여기가 참 어중치 않은 신호등이 하나 없어요. 가운데가. 사고가 전번에 났어요. 여기가 지금 여기 아이들이 저 우게 극락초교 거기 신호등을 가자니 멀고 또 여기 삼거리 가자니 멀고 여기가 신호등이 하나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
여기는 삼거리 사람이 많이 다니는 데가 신호등이 없어요. 우리도 여기도 꼭 신호등이 있어야 쓰겠다. 예, 그런 것을 내가 생각해서 예, 안전마을을 내가.
그래서 안전마을로.
주민총회 화이팅!